이디씨 tool로 볼 때 아주 잘 만들어진 tool 중에 하나고, 어, 디자인과 기능 모두 한 번에 잡은, 어, 좋은 tool 중에 몇 안 되는 제품 중에 하나다. 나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평가를 한다. 완성도가 가격에 비해서 아주 좋아. 그래서 이거는, 음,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어. 근데 이게 그냥 이런 걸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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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선택할 수 있기까지의 학습 과정이 분명히 있었고, 그 과정에 이제 많은 돈을 낭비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었다.
와우.
어, 이런 것들이 배경이 돼서.
다, 광고 같은 거네요.
그치, 그치. 응, 응.
음,
얘도 스스로 요걸 선택할 때, 이건 나한테 얘기하지 않고 선택을 한 거야. 할 때, 나름대로 이제, 아, 누군가한테 선물을 하는데 이걸 선택을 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음, 나도 이제 보이는 거지, 이제. 아, 좀 안에, 아, 근데 이제, 이게 모르겠어. 이제 제임스라는 브랜드만 맹목적으로 좋아하지는 않겠지. 음, 그래. 음, 그렇게 봤을 때, 음, 이 브랜드가 가능하면 조금 더 합리적이고, 어, 나름대로 이렇게, 예, 아주, 이게 또 이제 경쟁 사회 안에서 만들어진 좋은 이득이라고 봐야 되겠지. 나도 처음 샀던 거는 구십, 구십이 년도에 빅토리녹스.
음.
어, 지금도, 지금도 가지고 다녀.
내가 태어나서.
구십이 년도에 빅토리녹스를 오만 팔천 원에 샀어.
오, 되게 비싼, 되게 비싼.
굉장히 비쌌지. 어. 그것도 원주, 강원도 원주 치악산 밑에 산악용품점.
어, 어, 기억을 하시네.
어, 너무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계시는데요?
내가 최초로 구입한 거니까, 음, 기억하지. 어.
이 다음은 사실 뭐 그 다음 또 점프할 수 있겠지만 이제 그 정도 뒤에는 그냥 이제 사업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계속 하거든요.
아, 그치. 그래서 최종 목표나 사업이라고 내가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그 사업이라는 게 너희가 자영업 내지는 무슨 장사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그 뭐 예를 들면 가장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이제 뭐 프랜차이즈 치킨집. 그냥 뭐 하라는 광고 다 본사에서 해줘. 그냥 주는 재료만 사다가 튀겨서 그냥 뭐 배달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네.
그게 아니라는 거야. 똑같은 프랜차이즈라고 해도 매출의 차이가 생겨. 어, 차이고 거기서 조금 더 나가면 나는 프랜차이즈 하라고 하고 싶지는 않아. 너희들의 사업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아무것도 준비가 없는 상태에서 나오면 어쩔 수 없어. 뭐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뭐 방법도 없고 하니까 이제 뭐 당연히 프랜차이즈를 하는 건데, 내가 미리 준비시키는 입장에서 볼 때는 프랜차이즈 하라고 하겠니? 그건 아니지. 너희가 실제로 너희가 너희만의 아이템으로 창업을 해야 한다.
선생님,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그 제가 만약에 그러니까 회사를 나와서 프리랜서로 뛰는 것도 선생님 입장에서는 비즈니스라고 생각하시나요?
창업을 하기 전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아,
음. 프리랜서는 그런 개념이야.
어.
그 그냥 한 회사의 소속이기는 하되 그냥 주는 월급만 받고 시키는 노동만 하는 경우는 그냥 월급쟁이지. 그게 아니라 어, 자기의 퍼포먼스에 따라 급여가 달라지는 이런 시스템. 음. 그런 단계를 거쳐서 나중에 이제 어, 자신만의 예를 들면 뭐 자, 안정적으로 자기만의 모델을 만들어가는 과정 안에 뭐 다섯 단계가 있다. 이 다섯 단계를 다 거치고 거기까지 가는 케이스 별로 없어. 없어. 나조차도 한 두, 세 개? 밖에 안 겪었거든. 음. 근데 내가 지금 한 다섯 단계라고 말을 하는 건 어, 내가 느꼈던 것들을 그런 부분을 이렇게 객관화 시켰을 때 조금은 더, 아, 요런 부분으로 좀 요렇게 요렇게 경험을 하는 게 조금 더 낫겠구나. 이런 나름대로의 결론에 의해서 조금 세분화해 보니까 어, 한 다섯 단계 정도 거쳐서 어, 이게 이제 중간중간에 뭐 직장을 옮기고 이건 아니야. 그건 아니고 자기가 일을 하고 있는 어떤 객관적인 정의로 볼 때 어떤 기업에서든 어떤 너희가 이제 이제 사회생활을 하는 과정 안에서 여기 봐, 여기 여기
듣고 있습니다.
하는 과정 안에서 너희가 그게 기업이든 뭐 단순 아르바이트든 그 뭐 전혀 돈이 안 되는 어떤 뭐, 뭐 봉사활동이든 너희가 시간을 쓰는 그 행위 자체에서 기대해야 할 거는 경험, 그로 인한 너, 너희들의 인생의 자산이야.
난 이건 꼭 얘기해주고 싶은 거야. 그걸 반드시 돈으로 바꾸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 특히 지금 너희들 나이 때는.
음.
어, 그거는 경계해야 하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나는 믿어. 그게 뭐 사십 대가 될 수도 있고 오십 대가 될 수도 있고 좀 사, 사람에 따라선 팔, 구십 대 내지는 평생 모르고 죽을 수도 있어. 내가 요즘 느껴 그걸. 나이는 칠십 대인데 음, 하고 있는 생각이나 뭐랄까 뭐 행동 양식, 뭐 가치관 이런 것들은 글쎄 한 사십 대에 머물러 있는 뭐 이런 케이스들을 좀 봐서 조금 처음에는 좀 어색했어. 그게 좀 어색했는데 이거 왜 저럴까라는 생각도 들었거든. 좀 지나고 보니까 아, 이게 학습된 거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 본인이 지금까지 태어나서 살아가는 과정 안에서 누구를 만나고 어떤 사고가 학습이 됐느냐에 따라 아, 결정이 되는구나. 뭐 그, 그 사고 체계가 결국은 그 사람의 남은 일생을 바꿀 수도 있구나.
기사 쓴다.
저 사람이 최근에 책을 하나 냈어. 어. 저 사람도 꽤나 그 입지전적인 인물이야. 어. 그래서 근데 이렇게 그 사- 내가 이제 저 사람이 이제 내가 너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 신문에 계속 그 컬럼을 냈고 그걸 내가 계속 거의 거의 대부분을 스캔해서 올렸단 말이야. 오늘의 기사로.
이렇게
세 명 있어요, 세 명.
음,
자주 올리시는
음.
음.
의사 문화.
의사랑 남자
그 사람은 끝났어.
아, 그,
남자 의사랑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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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 소아과가 아니요?
여자 기사.
에세이를 쓰신 분 계시죠.
그 중에 한 명인데 어, 저 사람이 이번에 책을 냈어.
기모의 생존.
그래갖고 내가 초판 일 쇄 바로 샀어.
어.
그래갖고 지금 읽고 있는데 어, 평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그, 저 사람은 이제 글쟁이잖아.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글로 정확하게 표현해내는데 아주 전문가지. 나는 너희들한테 말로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 사람은 글로 표현해내는 사람이다. 그래서 책을 읽어보니까 어, 진짜 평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그냥 글로 써낸 어, 그런 책이야. 그래서 괜찮다. 내가 지금, 지금 현재 오늘까지 내가 삼분의 이를 읽었는데 뭐 이번 주 안에 이제 다 읽을 것 같아. 이거 다 읽고 나면 아마도 뭐 별 이변이 없는 한은 유월, 그러니까 지금 다음이 오월이잖아. 유월의 책으로 내가 정할 확률이 높은데 조금 애정을 가지고 너희한테 읽어보라 라고 말해주고 싶은 책이라 읽고 한번 날을 정해서 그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 오월의 책도. 근데 유월 지금 저 최인아 책도 그래. 어, 그 책도 한번 같이 읽고 어, 한번 대화를 해보고 싶어.
나를 좀 지정할까요?
그래서 날짜를 아예 내가 이제 공지를 할 거야.
확실히.
해서 같이 한번 어, 뭐 독후감까지는 아니더라도 같이 책 읽은 느낌을 서로 대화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좀 만들려고 하거든.
그건 달았어요.
어쨌건
오늘은 아직 못 달았어요.
알겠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이달의 책 고민하는 것도 내가 몇 권을 읽어보고 그 중에 아, 이 정도면 되겠다. 그렇게 해서 어, 올리는 건데 이 싸가지들이 읽지도 않고 안 되겠지?
네.
어떤 놈이야? 송호진이야? 그럼.
<laughs> 형 저쪽 쳐다봐야죠. 아유.
어!
준현이 오빠인가 봐요.
태석인가 본데? 둘이 봤어 지금.
준현이 오빠.
아유, 형 왜 저?
직장인이 아니라 사업을 하는 비즈니스라는 사람으로 크려면 뭔가 조금 다른 걸 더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음, 고민이 생겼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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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음. 그런 차원에서 나도 조금 강조를 하는 건데 이게 아 이게 음, 내가 가끔은 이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건 너희를 너무 과대평가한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가끔 있어. 그러니까 너희를 과대평가하니까 심지어 내 아들도 과대평가하더라고 내가. 그래서 입시에 한해서는 이런 정도 얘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접근을 했다가 아니라는 걸 깨닫고 내가 조금 다시 현실을 직시했던 이런 경험이 지난주에 있었어. 아, 맞아. 내 아들이 지금 나이가 어리지. 내가 저 나이 때는 상상도 못했던 걸 내가 지금 기대하고 있네. 이래갖고 한번 다시 되뇌었던 이런 시간이 좀 있었는데 이게 이제 자칫 어, 불필요한 기대 심리 이런 걸로 이제 자식들을 좀 강요하거나 어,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주거나 이럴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 근데 어, 이게 아니라는 걸 깨닫고 다시 또 나도 나도 내가 부모 입장에서 자식이 하나밖에 없, 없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는 잣대도 없고 그래서 나도 내 아들을 보면서 나도 평균이라는 거 내지는 내 아들의 기준, 그 나이의 기준 이런 것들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이제 너희들은 어찌 보면 또래의 일반적인 기준보다는 내가 볼 땐 너희는 평균보다는 앞서 있다고 봐. 음, 앞서 있어. 어, 그래서 뭐 그게 단순히 뭐 앞섰다 뒤졌다 이게 이게 의미 있는 거는 아니고, 음, 앞섰다라는 건 난 다른 의미로 해석을 하는 건 최소한 정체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 그것만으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걸 강조해주고 싶어. 안정되거나 이직을 준비하거나 뭐 둘 중에 하나거든. 그랬을 때 하고 있는 생각, 그런 입장에 처해 있는 너희 나이대에 혹은 그런 조건에 어, 들어가 있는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에 비해서 너희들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조금 현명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 그래서 조금 다행이다, 안도한다라는 생각도 있어서 그게 앞으로 십 년 좀 더 지나다 보면 한편으로는 나도 이제 책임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는 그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직장 생활을 했던 사람들, 그런 너희들 동년배들보다는 너희가 잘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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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욕심을 채우려면 나의 물리적 시간도 고려해야 되거든. 그렇게 볼 때, 야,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구나라는 생각도 하면서 이제 좀 압축을 해야겠구나. 어, 그런 생각도 좀 들어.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음, 이건 이게 뭐 초등학생들 열 명, 열 명, 백 명, 초등학생들 같으면 예를 들면 백 명 모아놓고 각 하나씩만 줘도 돼, 이렇게. 그럼 백 명 할 수 있잖아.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되면 백 명 못해. 하나씩 줘서 안 되거든. 열 개씩은 줘야 되거든. 그러면 대학생 정도 되면 백 명은 열 명밖에 못해. 근데 너희는 그 이상이잖아. 그러면 열 개가 아니라 난 스무 개 정도 줘야 너희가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얘기지. 이 개념을 너희가 이해할 줄 모르겠는데, 그 이 부분에 대한 고민도 난 좀 있어.
왜 내가 가진 시간은 한정이 있으니까 이십 대에 한 시간 어떻게 쓰는 거랑 오십 대 지금 내 나이에 한 시간을 쓰는 거는 세 배 이상의 고민이 필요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에 이틀을 내 어머니랑 시간을 보낸다라는 거. 아, 이게 참 이게 설명하기 힘든 부분이 좀 있어. 근데 그러면서 나도 느끼는 게 있고, 그게 나중에 너희가 또 나랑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됐을 때 해줄 수 있는 이야기로 또 뭐 남길 수도 있겠지만, 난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요즘은 들거든. 좀 내가 좀 뭐 이발도 할 시간도 없어 지금 나는.
신기하기도 하고.
좋아, 아주 좋아. 응. 솔직하고 적극적이고 좋아. 근데 그게 이제 사람에 따라서는 어, 반대로 해석할 수 있는 사람들도 좀 있거든. 근데 그게 조금의 좀 위험성이 있어서, 근데 그건 이제 앞으로 이제 보완해 나가야 할 부분이고, 어, 애정이 없는 상태에서 그런 행동을 바라보면 저 뭐지? 뭐 이럴 수 있거든. 근데 그런 경우는 좀 조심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상황이나 같이 합석해 있는 사람들의 관계 이런 거에 따라서 행동을 좀 달라질 수 있어야 하는데, 아직 좀 성희가 그건 아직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그건 차차 좀 얘기를 좀 해줘야 하지 않을까 싶고.